네, 드디어 네, 쓰리엠 어, <clears throat> 키보드 rest, 아, 손목, 손목 받침대라고 불리는데 배송이 왔습니다. 기존에 이게 수건 깔고 쓰고 있다가 갑자기 손목이 아파져가지고 했고요. 아이씨, 손목에 이렇게 이런 거 막 파스 붙이고 이거 막 보호대 붙이고 어, 이러고 있어서 아, 좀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그리고 대신에 요거 떼고 뒤에는 이렇게 비닐, 네, 비닐 커버가 있으니까 이거를 떼는 게 좋겠죠? 떼지 뭐. 과감하게 과감하게 떼고. 아, 길다. 맥북 또 훨씬 훨씬 긴데 이게. 음, 이렇게 하면 네, 여기서부터 이렇게 긴 헤드레스트, 예, 이렇게 쓰게 되겠습니다. 좀 꾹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지만 대, 살짝 얹으면 살짝 얹으면 안 들어가는데요? 안 들어가는데? 아, 얘 푹신푹신한 느낌은 별로 없네요. 이렇게. 예. 이거 보통 이렇게 쓰면은 뭐 그냥 안락하다 정도지 푹 들어간다, 젤처럼 푹 들어가지 않는다 정도로 이렇게, 이렇게 리뷰하겠습니다.